어머니께서 부산에 계시는 동안은 손에 물 한 번 안 묻히게 해드려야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점심 한 끼 해주시겠다는 어머니의 고집에 한번 저드리는 척 차려주시는 밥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한 집밥과 어머니의 집밥은 비교 불가입니다. 케렌시아를 아시나요? 스페인어로 피난처, 안식처, 애착을 뜻하는 케렌시아는 투우장의 소가 극심한 흥분과 공포를 벗어나 잠시 숨을 고르기 위해 자신의 피난처로 삼는 경기장 안의 특정 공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투우 마니아였던 헤밍웨이가 쓴 투우에 대한 방대한 기록 오후의 죽음은 저녁에 시작해 소의 죽음으로 끝나는 투우 경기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오후의 죽음에서 헤밍웨이는 케렌시아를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케렌시아는 소가 본능적으로 가기 원하는 곳으로 투우사와의 싸움 중 찾아내 자신의 안식처로 삼는 곳이다. 보통 바로 나타나지 않고 싸움이 진행되면서 소의 뇌리에서 서서히 발견된다. 그곳에서 소는 뒤에 벽이 있는 것처럼 느낀다. 케렌시아에 있는 소는 다루기 몹시 위험하고 죽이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 네이버 시사상식 사전에서는 케렌시아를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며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공간 또는 그러한 공간을 찾는 경향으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즉 회복의 장소 또는 회복을 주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케렌시아로 호캉스나 단골 카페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사무실 책상을 자신이 좋아하는 소품들로 장식해 자기만의 공간으로 꾸미는 데스크테리어나 다양한 식물들로 집안을 꾸미는 플랜테리어도 케렌시아의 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유년기 때 저의 케렌시아는 장롱의 이불장 아니었습니다. 장롱 속 첩첩이 개켜져 있는 이불들을 계단 삼아 꼭대기에 조금 남아있는 공간으로 폴짝 올라간 후 열려있는 장롱문을 두 팔 뻗어 살짝 닫습니다. 그리고 내 작은 몸뚱이를 푹신한 이불에 눕히면 시원하고 부드러운 비단의 감촉이 그리 좋을 수 없었습니다. 다리로 문을 살짝 차기만 하면 곧 환한 빛과 함께 익숙한 방이 나타날 것을 알기에 장롱 안 어두움이 전혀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의 몸집이 커지고 부모님이 침대를 쓰시면서 저는 더 이상 장롱 안을 찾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때에는 한적한 도서관 어린이 도서 코너가 저의 케렌시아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카펫 깔린 바닥에 철퍼덕 앉아 커다란 그림책을 펴놓고는 한참을 엉엉 울곤 했었습니다. 그림책 내용이 슬퍼서가 이유일 때도 있었고 그림책은 핑계이고 내 삶의 버거움에 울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유치원 교사가 되면서 저의 어린이 도서관 출입은 아이들에게 읽어줄 동화책을 빌리는 일종의 일의 연장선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두 번째 케렌시아도 사라졌습니다. 현재 나의 케렌시아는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거의 매일 찾는 송정바닷가? 달맞이 고개에 있는 내가 좋아하는 고목의 벚꽃나무? 아니면 거실에서 매일 바라보는 청사포 바다? 여러분은 자신만의 케렌시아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케렌시아는 무엇입니까?